오늘, 오늘 저쪽으로? 어, 어, 잠깐만, 이것은, 이것은. 여기 다 있네. 보이나?
어, 보여. 천왕봉 정상입니다.
와버렸다. 어?
뒤에 하늘 나오게.
응. 거기?
이렇게 나오는 게 더 낫지 않아?
응, 응.
이렇게 하면 <laughs> 뒤에 거의 사람들밖에 안 나와가지고.
응, 응, 응. 맞아.
단체 사진 하나 찍어줄 수 있어요? 어, 봐봐요. 아, 이쪽, 여기.
저쪽으로?
어.
일타이피. 됐다.
천천히, 천천히.
또 이거를 다 나오겠지? 지금 열두 시 오십 분. 아니, 이 친구 여기까지 오는데?
오, 너무 가까이 오네, 진짜. 대단한데? 뭔가 먹고 있는데? 어, 저기 뭐가 떨어진다 보다. 음.
저기 사람들이 좀 쉬기 좋게 돼 있거든.
엄청 막, 엄청 귀여워. 호로로로로로? 호로로로?
뭘 먹는 거지?
맛있어? 좀 잘 먹네. 쉬지 않고 먹네.
저거 다 먹고 일로 올 기세. 어?
어, 근데 뭐, 확실히 약간 땅콩 같은 건가 봐.
뭐야? 잘도 찾네. 이제 없나?
또 없어? 또 없어?
없어, 없어? 이쪽 맞지? 길 이쪽 맞지? 저 길 아니지? 그치, 이쪽 맞지? 어, 다들 어디로 가셨지? 빨리 가신 건가? 예쁜 건 예쁜 것이다. 이게 어떻게 정상에서부터 이 킬로미터냐? 측량을 다시 하라. 나 이거 사람들 있는 쪽으로 가면 될 것 같아.
육백 미터 왔다는 거에서 좀 절망했어.
어. 아.
나는 절반은 왔다고 생각했거든.
어디 한번 해볼까? 아, 아 너무 너무 시원하겠다. 너무 너무다. 개 시원해. 어.
시원해?
응.
와, 시원하다.
아, 살 것 같지? 안 해봤어?
와. 와. 진짜 시원하다.
그래, 이런, 이런 순간이 필요해. 너무 없었어. 음.
아.
아, 얼굴을 담궜으니 이제 발을 담그자.
들렸을 것 같아. 시간이 엄청 오래 걸리고.
역시 이것이죠?
아.
<laughs> 짱이죠?
와, 근데 진짜 차가워.
맞아. 세요.
발을 닦기 전에 얼굴을 닦고.
또 할 거 다 하고 마지막에.
나 이거 뛰다가 아, 러닝화가 안 맞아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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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, 이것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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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여줘야만 한다. 이것은 오, 세상에. 어, 아, 진짜 얼음이다. 와, 세수할 때 몰랐는데. 아, 진짜.
고통은 사라진다.
고통은 사라진다.
고통은 해소입니다.
약간 이제 사이비 교주로 자체가.
저리가 기억해 약간.
어.
내 몸을 믿는다.
아니다. 남의 말에 약간.
몸교, 몸교.
<laughs> 산다리다가. 어, 저 구조물 되게 지상과 가까워 보이는 구조물이다.
어,
사실 계곡이 나왔다는 거는 다 왔다는 소리예요, 여러분.
진짜? 진짜?
계곡은 물은 밑으로 흐르잖아.
와, 이것도 냄새가.
<laughs>
하산길이 끝이 없다고 생각했지만 그런 계곡이 있는지 계곡을 한번 보세요. 계곡이 있다면 그냥
<laughs>
평지입니다.
예뻐 예뻐.
경상남도 환경교육원 관리한 거야 이거.
가자. 갔다. 끝났어. 산 끝난 거야 이제. 여기서부터는 입구지.
어. 어.
<laughs> 뭔지 알죠?
응.
<laughs> 이거 봐. 얘는 끝이잖아요, 그죠? 생태 탐방로.
인도가 나올 텐데.
맞네. 진짜 끝이네. 중산리까지 삼 킬로미터 저거 버스 탄다 그랬잖아. 그럼 사백 미터 남았네. <laughs> 와, 버스다. 저건가? 저거, 저거 타면 되나?
버스다! 맞아요. 앉아서 기다려.
저기 버스 시간표 써있는 데가 정류소인 것 같아요. 어? 탄다고?
어, 타서 기다리면 되나 봐.
아, 어, 저거 좋지 뭐. 앉아서 기다리는 게.
뭐 하는 뭐지? 뭐 하는 거지?
여러분, 끝났습니다.
네?
끝!
언니! 해냈어요!
끝!
당신이 해냈어요! 할 수 있다고 했잖아요!
세상에, 내일 출근할 수 있는 건가? 내일 출근 못하는 줄 알았는데.
살았어요, 이제!
감사합니다.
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.
가자.
어.
오, 너무 좋아요.
오!
순두부집에 그 오리고기하고 같이.
오!
오.
좋은데? 이름이 뭐예요?
거길로 그냥 바로 가주세요.
어, 그 앞으로 <laughs> 가주시면 될 것 같은데.
오.
아, 살겠다, 난.
아.
언니 고기 먹.
생각보다 아까 말했지 어려운 강하고 약한 것은 우리 은신이기 때문에 다 된다.
시간 많이 걸린다고. 아니 뭐
몸을 믿어라. 되게 그 뭐지?
얼마나 단순해. 이거 좀 먹여주고 이거 소스 좀 주고 하니까 다 괜찮잖아.
다 어, 어, 어.
마지막 노래 테라피가 먹혀서 정말 다행이었다.
다음엔 보아도에는 풀 장착해가지고.
아, 그래요.
음. 근데 그게 되게 집중되더라고.
아, 그랬어?
아니, 그러니까 약간 집중은 다른 데다 하게. 원래 사람 뇌는 다 단순하기 때문에.
그런가 봐.
응, 진짜 그런 것 같아. 근데 그런 구조물이 나왔다는 거는 사람이 관리가 가능한 영역이라는 뜻이기 때문에 얼마 안 멀어, 그래봤자.
맞아, 맞아. 맞아, 맞아.
탱, 탱 이번에 관리를 정말.
관리.
관리된 도리로.
관리 공간이 왜 있냐? <laughs> 뭐라도 있어야 견디지. 나름 나도 내가 살기 위해 <laughs> 만들어낸 이론입니다. 계속 감탄하는 게 좋았어. 뒤에서 계속 감탄하고 있는 거야. 너무 좋았어. 근데 나도 아직은 간다. 그랬어.
좋아하고 자기 해볼 수 있잖아. 절대 안 해.
공주로.
페이크, 페이크 전문가.
전문가다.
무늬만 전문가. <laughs> 겉보기에 그럴싸.
왜요? 오. 이게 됩니다. 이럴 수가. 이럴 수가. 이럴 수가. 스카이라인 뭔데? 이것도. 어? 어, 안녕히 주무세요. 뿅. 비행기다.
네.
예주고기랑 저봉어모이.
네.